올프의 놀이터.
안녕!
안녕, 올리비아에요.
띵쌤이에요.
오늘은 올리비아가 짜잔! 여기 있는 LED 머리핀을 가지고 왔어요.
저 띵쌤은 여신 브릿지라는 머리 장식을 가져왔어요. 작년에 올리비아가 트윙클 머리를 해서 핵인싸가 된 적이 있죠.
그쵸?
이번에는 여신이 되어볼 겁니다.
<laughs> 그러면 우리 서로의 머리에 이거를 해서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볼게요.
<laughs> 가능할 거예요.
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고고싱!
고고싱!
그럼 olivia 먼저 이거를 띵쌤에게 해줄게요.
제 머리에 해주세요.
어디 갔니? 됐다. 오!
음.
했어요.
많이 않고.
됐다. 스위치 켜야 돼.
스위치 on.
이쪽은. 됐다. 아래쪽이 살짝 반짝반짝거려. 여기 아래 부분이.
진짜요? 짜잔! 여러분 저 핵인싸예요? <laughs> 전 마음에 들어요. 이번에는 제가 올리비아에게 여신 머리를 해주겠습니다. 우와, 예쁘다.
오!
오!
오.
여신이에요. 자, 일단 간단하게 양쪽에 달기만 했어요. 근데 이 브릿지로 하나 더 해보려고 해요. 이번에는 제가 olivia 머리를 따가지고 다른 여신 머리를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
짜잔!
짜잔! 어때요, 여러분?
올리비아는 이렇게 하트가 보이는 이런 머리를 했고요. 띵쌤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머리를 했어요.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머리가 하고 싶은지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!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꾹꾹!
꾹꾹!
안녕!
반짝반짝! 짜잔! 아, 나 짜잔.
<laughs>